흑이 지금 백 위에를 눌러왔습니다. 사실 실전서 많이 나오는 수인데 막상 많이 나온다고 하지만 이 수를 둘 줄 아시면 상당히 잘 두시는 겁니다. 이게 어느 때 둘 수 있고 어느 때 둘 수 없는지를 판단하는 것부터가 좀 어려운데요. 지금 실전에서는 아무튼 이걸 눌러오시는 걸로 봐서는 어 지금 인터넷 오 단이신데 두 분 다 어 짱짱한 바둑을 두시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상황이 어떻게 나왔는지 처음부터 한번 어 이 바둑 보도록 하지요. 처음에 이제 걸치고요. 눈목자로 둔 걸 좀 잘 보시고요. 이게 눈목자일 때는 여기를 붙이는 거는 좋지가 않아요. 그 이유는 자, 지금 삼삼 팠는데 가령 손을 뺀다면 여기를 들어갈 때 이건 백 퍼센트 삽니다. 날일자하고도 완전히 달라요. 예, 이거는 늘면은 그냥 밀고 이렇게 날일자 가버리면 너무 크게 살아요. 이렇게 거의 선수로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이제 당당하게 크게 사니까 어떻게 보면 백의 입장에서는 거의 삼삼을 열어주고 둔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이걸 젖혀 있기에는 너무 좀 빠르죠. 흑이 받아만 주면 좋은데 안 받아주거든요. 여기를 안 받아주고 그냥 손 빼고 또 이런 데 간다든지 하면은 뭔가 좀 한쪽에 치우쳐져 있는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자, 삼삼 파고 뭐 이것도 요즘 바둑을 둘 줄 아신다는 얘기잖아요. 여기서 이제 갈라쳤는데 이런 거 갈라칠 때 여기가 화점이면 좀 나은데 소목일 경우에는 더 어려워요. 아, 이거 무지하게 이제 고민됩니다. 어디가 좋은지. 근데 이제 소목일 경우에는 선택의 폭이 훨씬 넓어요. 예, 일단 첫 번째 걸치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걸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이때는 어, 옛날에는 이렇게 두 칸 협공으로 많이 놓는데 요즘은 이렇게 밑으로 두는 경우가 이제 고수들 바둑에서 많이 나오고요. 아, 실제로 이렇게 협공을 했을 때 여기 모양이 커지는데 이게 또 이렇게 뛴다고 해가지고 이쪽이 또 흑이 이상해지는 것도 아니고 이쪽 집 만들어주고 여기는 흑이 유리한 싸움이니까 백이 가급적이면 안 두시는 게 가장 좋고요. 지금은 아무리 이제 걸치는 소목 걸치는 게 좋다고 하더라도 이건 아닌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눈목자로 두는 수가 있어요. 그쵸? 예, 원래 이게 그 고바야시 포석에서는 이 눈목자가 좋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지키면 여기서는 이렇게 뒀을 때 간격도 기가 막히죠. 여기를 다가오더라도 한 칸 뛰고 이렇게 받아주면은 뭐 백이 이렇게 받는다고 하더라도 그냥 침착하게 받는다고 하더라도 원래 이거 수술은 여기를 하나 먼저 들여다보고 두는 건데 이거 하면 더 좋아요. 이렇게 지키기가. 그러면 이쪽의 세력도 반감되고 여기도 나름대로 잘 해결이 됐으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이 정도가 가장 좋은 거거든요. 그런데 이쪽을 걸치면 흑이 아무래도 여기를 지키는 것보다는 이쪽을 협공하고 싶겠죠. 당연히. 그럼 협공을 이렇게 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럼 여기를 붙이면 어떤 바둑이 되냐면 이걸 두고 이렇게 끊어가지고 원래 정석대로, 이게 소목정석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면은 여기가 좀 타격이 크죠.
기껏해서 이쪽에 지금 모양을 만들어 놨더니 상변을 키우겠다고 이쪽이 다 좌변이 다 부서지는, 예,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으니까 사실 여기서는 이걸 붙이면은 정석 선택을 이렇게 그 화점 정석으로 환원시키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요. 여기 두면 이렇게 둬서. 그럼 여기도 키우고 이쪽도 키우고 요게 어떻게 보면 알맞겠죠. 물론 이제 백도 귀를 팠으니까 나쁘진 않습니다만 이런 결과를 서로 간에 이제 정석 선택을 하는 것이 좋다는 거죠. 요가, 요것이 한 가지 방법이 있겠고, 난 이거 둘 때 여기 왔을 때 이거 붙이는 거 너무 어려워서 몰라 라고 한다면 당연히 갈라치는 걸 선택하셔야 되는데, 갈라치는 위치가 이게 소목일 경우에는 간격이 엄청 넓어요. 화점이어도 넓은데 소목은 넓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둬도 한 중간 정도 돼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다음에 있죠. 여기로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이니까 이게 딱 정가운데예요. 이 돌이 화점이면 여기랑 여기랑 아주 비슷비슷한 거죠. 어디가 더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경우엔 여기가 정가운데고요. 이걸 두고 여길 두면 이렇게 뒀을 때 요 간, 여기랑 가까운 게 좋아요? 아니면 먼 게 좋아요? 되도록이면 먼 게 좋죠. 이게 아무래도 좀 세력이니까. 그래서 요 간격은 아주 이상적이고요. 만약에 이쪽으로 오면은 이거는 여기를 이렇게 딱 벌리기가 좋죠. 지금은 이게 겁나시면 이렇게 두 칸만 둬도 예, 이거 정석이잖아요. 이렇게. 그죠? 예. 아주 뭐 기본이니까 이런 식으로 바둑 두시는 것도 편하게 둘 수 있습니다. 흑이 여기를 오면 이건 이렇게 벌려서 충분하다. 근데 실전은 여기를 왔으니까 당연히 여기서는 이쪽을 벌리고 싶지 않겠죠. 가뜩이나 이거 좁은데 더 좁으니까 안 두고 싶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제 여기를 둔 거예요. 이건 최대한 압박을 했는데 이게 뭐냐면 이렇게 눈목자로 두어서 이렇게 두면 압박감이 하나도 없어요. 그죠? 이거는 뭐 압박이라고 할 수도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거 압박한 이유는 이걸 둘 때 이걸 어깨를 짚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 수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에요. 예. 이 어깨 짚음의 위력. 이건 어떤 거냐면 간단하게 이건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느낌이. 막을 때 붙이면 여기를 이렇게 끼워 이었을 때는 이걸 이렇게 느는 거거든요. 그럼 이거 두면 이렇게 가만히 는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어마어마해지죠. 그리고 요 지금 어깨 짚은 다음에 이거 한 다음에 위력은 뭐냐면 이거 둬도 일단 이런 거 두면 여기가 벌릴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고생길이 열렸다는 얘기죠. 백이 막 이런 거 둬야 되는데 집이 일단 집 모양이 없잖아요. 막 이런 거 둬야 되거든요. 근데 요 모양이 또 재밌는데 요건 이렇게 또 옆으로 치는 수가 있어요. 이걸 나가면 하수예요. 예, 요건 나가면 이렇게 진행이 되면 이건 하수예요. 오히려 한 점 잡고 쫄딱 망합니다. 다 당하니까. 요거는 하수의 행마. 고수의 행마는 요걸 돌려치는 겁니다. 나가면 이어서 요거 축으로 잡는 거하고 요쪽 잡는 걸 맛보기로.
백이 만약에 이걸 따내면 이렇게 늘어서 그럼 사활을 추궁하는 건데, 물론 살죠. 이렇게 살지만 무지하게 당한다. 그죠? 그럼 여기 다 두텁게 막혔고, 이것도 그 다음에 눌러 막으면 요건 또 어떻게 살 거예요? 여기 빠지는 수도 이제 선수인데 괴롭죠. 그러니까 이걸 유도하는 겁니다. 여기 어깨 짚는 거는 이거 두고 이거 붙였을 때 여기를 엄청 키우겠다. 그러니까 모양이 이렇게 많이 크게 벌려져 있을 때 유용한 수법이지, 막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돼 있으면 하나만 하죠. 뭐 키워서 뭐해요. 오밀조밀한데. 지금같이 넓을 때는 매우 좋은 수입니다. 근데 이거를 흑이 왜 못 두냐면 다들 걱정하시는 게 이거 젖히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솔직히 물어보고 싶은데 괜히 이거 물어봤다가 창피당할 것 같아가지고 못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실제로는 이거 진짜 이게 제일 겁나는데, 이거는 여기 두면 이렇게 있는 분도 있어요. 이거 두면 이게 이상한 것 같은데 여기를 왜 이걸 이렇게 해서 붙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흑이 좋은 거 맞아요? 막 이러신 분들 계세요. 망했죠, 흑이 이렇게 되면. <laughs> 예, 흑은 이렇게 두는 게 아니고 여기를 끊는 겁니다. 그러면 다들 의아하세요. 이거 돌파되는데 어떻게 이게 흑이 좋다는 얘기입니까? 라고 하는데, 이걸 늘면 다음에 여기 꼬부리는 수가 좋아요. 어. 그럼 이걸 또 밀어야 되거든요. 그때 단수 치고 이걸 늘면은 이 영토가 어마어마하게 부풀어 오는 거예요. 백은 요 한 점은 잡았는데 밑에서 단수 쳐가지고 당했고 아무 쓸모가 없는 거예요, 이게. 물론 이거 둬가지고 막 뒀는데 이걸 다 잡을 수 있어요. 그러면 좋죠. 근데 지금은 이걸 다 잡을 수가 없습니다. 어, 지금 바둑, 예, 아홉 집 반 이기셨네요. <laughs> 백이 이겼습니다, 이 바둑은. 어, 지금 끝났어요, 백이. 야, 아홉 집 반을 이겼네. 마지막에 반전이 있었나 봅니다. 근데 이건 잡을 수가 없죠. 그죠? 이거는 흑이 안 잡히니까, 안 잡히면 여기가 쓸모가 없거든요. 흑은 계속 모양이 부풀어 오르고. 자, 그래서 이런 형태에서 이걸 두고 이걸 젖히는 건 끊어서 올라가면 된다는 거죠. 계속 올라가요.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 단수 치고 그 다음에 늘면, 뭐 이거 두면은 이제 여기 막는 거 선수하고 이거 둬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벌리시면 됩니다. 여기는 받을 필요도 없어요. 이거 넘어가면은 이건 이제 넘겨줘도 돼요. 이거 두터운데요, 뭐. 엄청 좋죠, 흑이. 예, 이건 포석에서 우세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걸 뒀을 때 이걸, 이걸 두면은 이때 백이 둬야 되는 수는 다른 걸 두는 게 아니고 이걸 미셔야 돼요. 예, 지금은 미는 게 좋은 수예요. 그럼 이걸 이으면 여기를 치받고 이걸 젖히고, 그럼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요거 교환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뛰어나가시면 요쪽을 위협하는 거고 이쪽의 맛을 좀 노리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이렇게 돼도 흑이 굉장히 두텁습니다. 예, 이거는 흑이 잘 됐죠. 그럼 이걸 갖다가 막고 싶은데 막는 방법이 없잖아요. 실전은 어떻게 됐냐면 여기를 두고 이걸 치받은 다음에 젖혔어요. 그러니까 이거 이 단 젖히는 게 되겠죠.
만약에 이걸 뒤로 이으면 이렇게 이어서 어 이건 진짜 엄청 여기가 커집니다. 이거 두면 이렇게 늘어서 흑이 모양이 엄청 넓죠. 자, 실전은 이걸 잡았어요. 잡았을 때 여기서가 재밌는데 이걸 끊었거든요. 사실 이거 끊지 않고 이거 그냥 끼우셨으면은 백이 진짜 망했습니다. 여기서 끊는 수가 악수예요. 지금 끼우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막을 수가 없죠. 양단수가 되니까. 따낼 때 이거 따내면 여기 둔 수가 다 악수가 되기 때문에 요거 빵 따낸 거하고 요거 빵 따낸 건 차원이 달라요. 이건 여기 늘어야 되는데 이거는 요렇게 지키시면 이게 훨씬 큰 거예요. 여기 지금 뚫은 거보다. 여기가 완전 박살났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만약에 이걸 끼웠다. 그러면 백이 둘 수 있는 수는 여기 있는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렇게 뚫리면 여기를 끊어 잡히는 걸 굳이 둘 이유가 없죠. 이러면 여기 사활까지 걸려요. 그죠? 그럼 이걸 갖다가 여기 위에 단수 맞는 것도 있으니까 이거 따내면 이거 늘어서 두 점 잡는 것이 거의 공짜로 있는 거죠. 근데 이 상황을 여길 끊어가지고 이거 둔 다음에 막상 이렇게 잡히니까 이거 잡히고 이거 잡히고 여기 다섯 집 나면서 살아있는 모습이 되니까 생각보다 이걸 뚫어놓고도 별로 흑이 좋은 게 없는 거예요. 실전은 이게 좋은 게 별로 없어요. 흑이. 예. 아마 뚫으면서 아 이거는 뭐 흑이 무조건 좋겠네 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안 그렇습니다. 이거는 그렇게까지 좋은 건 아니고요. 결정타를 날릴 수 있는 거는 여기를 그냥 끼웠으면 진짜 결정타를 날릴 수 있었다. 따내고 이렇게 돼야 되는 걸 갖다가 여기서 이걸 끊어가지고 이렇게 잡힌 거니까 얼마나 대악수를 둔 겁니까? 또 바꿔서 말하면 여기서 이거 뚫었는데 흑이 백이 여기서 이거 죽을지 모르니까 이걸 이렇게 둘 수는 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두고 이렇게 돼야 되는 장면을 여기다가 입에다가 하나 넣어준 거니까 이거는 대악수죠. 사활관계도 있기 때문에 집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이건 나중에 저처에서 끝내기도 있지만 잡힌 것도 있고 집으로도 한 대여섯 집 손해봤지만 사활관계도 있기 때문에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어떻게 둬야 된다고요? 이런 장면은 여기서 이렇게 끼우는 게 완전히 급소가 되겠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답답한 상황이 됐을까? 그럼 백이 그렇다고 여기서 이거 있는 거는 이거 둔 다음에 이거 둘 때 이렇게 늘면 너무 답답하잖아요. 그럼 왜 이렇게 답답한 상황이 됐을까요? 이 어깨 짚음의 효과인데요. 그래서 이게 이런 어깨 짚는 것이 좋은 상황이 될 때 뭔가 지금은 딱 이 어깨 짚는 게 너무 찬스예요. 이게 간격이 넓기 때문에 여기만 눌러놓으면 요 간격이 환상적이 되거든요. 이런 경우엔 어떻게 두냐? 이렇게 날일자 두는 수. 요즘 프로바둑에서 많이 나오죠. 이렇게 날일자 두는 겁니다. 두 칸을 가지 않고. 두 칸을 가는 거는 초보자 때. 예, 이제 중고급자가 되시려면 요 날일자 수를 좀 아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두면은 그게 없죠. 눌러 막히는 게 없죠. 그리고 또 다른 수는 그냥 중앙으로 뛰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 오고 싶어도 못 와요. 이게, 이게 들어가기 때문에, 침입하기 때문에. 흑도 오히려 이런 식으로 두겠죠. 그때 벌리면 아까 같이 눌림당하는 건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두는 수는 여기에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은 이 상황에서 여기를 두시는 게 더 좋다는 거죠. 한 칸 왼쪽으로 가셔도 지금 여기를 둬야 될지 흑이 지금 여기를 둬야 될지 무지하게 고민되는 장면이거든요. 그쵸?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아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백이 이걸 두더라도 여기를 오고 이거 둘 때 이렇게 눌러올 수는 있습니다. 이 누르기가 지금도 아주 좋아요. 물론 아까보다는 강도가 좀 덜하죠. 왜냐하면 여기가 간격이 넓으니까 백이 이렇게 뛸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간격 때문에 좀 덜하긴 하지만 지금도 여기를 눌러가는 수는 여전히 흑도 예, 선택할 수 있는 좋은 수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항상 이렇게 두 칸을 벌렸을 때 상대방이 다가왔는데 이 위에서 눌러가는 수, 모양을 키울 때 가장 좋은 수거든요. 이 바둑은 실전에서 그렇게 둔 것이 참 좋았습니다. 실전을 조금만 더 보면 여기서 이제 이걸 젖혀서 이걸 이제 뚫었어요. 뚫은 다음에 이제 여기를 젖혀서 이었는데 이걸 받으셨거든요. 여기를 받는 거는 이걸 그냥 밀어야 돼요. 예, 밀고서 여기까지 밀고 선수 잡고 지금 뭐 손을 빼고 뭐 다른 데를 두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 요건 좀 당했습니다. 선수로. 그리고 이제 쉬운 수는 좋았고요. 적절히 삭감을 와가지고 여기서 백이 요 단수 치고 이거 이어서 타개를 잘했어요. 이게 타개가 잘 된 이유 중에 한 가지가 흑이 실수를 했습니다. 어떤 실수를 했냐면 여기서 이걸 이걸 뒀는데 여기를 막았죠. 갑자기 여기 왜 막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막을 이유가 하나도 없죠. 차라리 이쪽을 가시던가 이렇게 받고 이렇게 받게 하던가 아니면 그것도 좀 겁나면 그냥 일단 여긴 받아둬야죠. 예. 침착하게 받아두면 요 교환은 그냥 단순 삭감이니까 받아두는 게 좋은데 갑자기 여기서 이거 막은 것이 안 좋았습니다. 이거 들여다보고 여기를 이렇게 예 이어지니까 요 도로 움직이기도 좀 그렇고 여기 지금 사활도 걸려있고 흑이 바둑이 여기서 나빠져서 이 바둑은 백이 아홉 집 반을 아, 이기는 그런 바둑이 됐습니다. 아, 여러분 눌러가는 수 잘 아셔서 실전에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터움을 만들 때 두는 결정적인 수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